안녕하세요. 공주농원입니다. 저희 이번에 혹겹 개발이랑 많이 인기가 아주 좋았어요. 그런데 제가 드디어 빨간 색깔 원종 게발을 구해왔습니다. 빨강. 우리 구독자님들이 빨강 체리핑크를 많이 문의하시는데 시장에 그렇게 가도 없더니 오늘 드디어 만나서 제가 구해왔어요. 이렇게 빨간 색깔.
그러니까 원래 원종 혹겹 우리가 저희가 이제 팔, 판매하던 게 요거랑 네, 다홍색으로 판매했던 거죠.
주황. 예. 예, 저희가 이제 다홍이라 그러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걸 보고 주황이라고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주황색, 다홍색이고 얘는 빨강이고 저 이제
음. 근데 이제 빨강은요, 이렇게 잎장이 커요. 이렇게 이게.
음,
얘는 이렇게 잎장이, 좀 한번 보여주세요. 잎장이 이렇게 작잖아요.
그렇네요.
예, 근데 이 빨강은요, 잎장이 이렇게 커요.
음,
이렇게 잎장이 큼직큼직.
여기 보면은 지금 여기 이제 꽃이 한 송이 펴서 음, 이게,
음. 꽃 모양은 같아요. 음. 같고 그 줄기가 더 이렇게 빨갛게 테두리를 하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빨갛게 원을 그린 것 같죠? 이렇게.
이게 카메라에도 색상이 다른 게 잘 잡혔으면 좋겠는데 실제로 보는 것보다는 조금 덜 잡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실제로 보면 체리핑크와 빨강 색깔이에요. 얘는.
그 대신 요 줄기에 빨간 테두리 한 건 잘 잡히죠?
네, 줄기에 빨간 테두리가 있어요.
이게 이제 빨간 색깔이라서 그런지 요 테두리가 이렇게 꽃, 이 꽃들도요, 색감 따라서 이렇게 잎장들 색깔이 다 틀려요.
음,
이제 요 주황은 테두리가 이렇게 없는, 있기는 있는데 살짝 있는데 얘는 선명하게 있잖아요. 그럼 어디서 봐도 꽃이 없을 때도 얘는 빨간 꽃인 걸 알겠어요.
아주 어렵게 구해왔어요.
예.
지금 게발이 인기가 많은데 수량이 없어가지고 또 색감이 저희가 그래도 정말 게발이 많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빨간 원종 게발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요즘 막 그가 좀 어렵잖아요.
<laughs>
어려우니까 농가에서도 작은 사이즈들은 인건비 이런 것 때문에 못 하셨나 봐요. 그래서 사이즈가 큰 거 위주로 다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요거는 지금 이제 저희가 이거를 할인해서 얼마에 팔았고 요 아이는 얼마죠?
요거는 이 원종 게발 저희가 할인해 가지고 이만 팔천 원에 판매했어요. 근데 이제 요 빨강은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빨강 이만 오천 원. 지금 요 흰색들은 제가 조금 구하기 어렵게 구해와서 가격이 조금씩 더 높아졌어요. 요 예.
요 아이들은 가재발이죠?
네, 가재발이에요. 가재발, 요거는 흰색 가, 가재발이고 수술이 핑크 수술이 진하지 않은 흰색 게발이에요. 요거 이만 팔천 원이요. 그리고 요 핑크, 약간 핑크시 돌죠? 요것도 이만 팔천 원.
요거는 흰색 게발인데 핑크 수술이 진한 흰색 게발.
네, 요거는 이제 가재발 빨간 색깔이요. 빨간색인데 얘는 이제 삼만 원이야. 얘는 이제 대품이에요. 지금 사이즈가 화분은 똑같잖아요, 얘하고. 그러니까 요 사이, 상태에서 일 년은 더 컸다고 보시면 돼요.
요 지금 화분 사이즈도 한번 재서 보여드릴까요?
뭐야, 화분 사이즈는 똑같아요. 십팔 센티미터요. 높이가 십팔이고요. 넓이가 넓이가 내경이 십오요. 이 사이즈는 똑같아요. 이쪽 거는 지금 이 사이즈는 저 이쪽 거랑 다 같아요. 얘는 지금 높이가 십구예요. 빨강 원종은요. 얘는 또 더 낮아요. 십사. 이 빨간 게발은 지금 높이 전체가요 삼십이 넘어요. 이렇게 다 됐는데도 삼십이 넘죠. 이 아이는 이제 작은 아이요. 지난번에 이제 십 센티미터짜리 했는데 이거 십 센티미터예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조금 더 크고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
음, 작, 작은 아이라고 해도 그렇게 작지 않아요.
음. 네, 맞아요.
풍성해요.
예. 먼저 우리 육천 원에 팔았던 거하고는 많이 차이가 나요. 이렇게.
요거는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지금 이제 빨간 원종은 수량이 많지가 않아서 빨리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빨간 원종뿐 아니고 전체적으로 개발이 지금 숫자가 없어요. 빨리빨리 이거 이렇게 흰색 폈다.
네, 원하시면 빨리 문자로 찜해 주시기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